우리나라의 잘못된 정치 풍토 하나가 정치가 그 법 위에 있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한다는 것이죠. 정치가 성역입니까? 그 우리 국민들이나 여러분이나 정치적 행위는 법을 위반해도 책임을 묻지 말아야 한다고 생각합니까? 난 그 이 점에 대해서 굉장히 그 혼란스럽고 실망스럽습니다. 선거의 유리분리 가지고 논의 자체를 덮어버린 것이 참 이해할 수 없는 일인데, 그러나 그것은 법의 문제는 아닙니다. 정치의 문제인데, 선거에 영향이 있다고 해서 범법 행위를 용납하라고 하는 것이 무슨 논리인지 저는 알 수 없습니다. 정치가 법 위에 있지 않고요. 따라서 후보도 법 위에 있지 않고 선거도 법 위에 있지 않습니다. 모두가 법에 따라서 법의 규제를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선거 전략은 정정당당해야 됩니다. 그들 스스로 한 일을 생각지 않고 정치적 효과만 가지고 얘기하는 법이 어디 있습니까? 청와대가 공작해서 무슨 무슨 일이 선거 개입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근거를 내놓으면 전혀 처벌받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근거가 없으면 불법적인 선거운동이지요. 당연히 처벌받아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사회가 발전하려면 원칙이 이기는 선거라야 그 선거 결과로 수립된 정부가 국민을 위해서 제대로 일할 수 있고 역사 발전에 제대로 기여할 수 있다. 뭐 누구가 다음 대통령이 되더라도 그가 원칙을 존중하지 않고 원칙을 짓밟으면서 정권을 잡아서는 그 국가 발전에도 국민의 행복에도 더욱이 역사 발전에도 그건 기여할 수 없다. 그래서 저는 원칙의 승리를 간절히 바랍니다. 특히 이 문제에 관해서 스스로 법여권이라고 얘기하는 이상한 논평을 내놨는데, 정치는 법 위에 있지 않다. 선거에 영향이 있는 일이라고 해서 면책될 수 없다. 그리고 자기, 자기들의 대선 승리를 위해서 남의 가치를 그렇게 아무 근거 없이 훼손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